안녕하세요, 콩콩아저씨입니다. 이번 영상은 또 다른 종결급 방어구 팔라딘 방어구 영상입니다. 팔라딘 방어구의 경우 제작으로만 얻을 수 있고 레시피를 얻는 방법은 수수께끼 석판에서 랜덤으로 획득이 가능하기 때문에
ああ。
운이 좋으면 초반에 빠르게 레시피를 다 모을 수 있고 반대의 경우가 될 수도 있습니다.
ふむ。さて。
팔라딘 방어구의 성능은 방어력과 마법 방어력 둘 다 밸런스 있게 높아서 다른 5레벨 방어구와 비교했을 때 종결급에 어울리는 성능을 보여줍니다. 추천하는 사용 방법은 플레이어가 방어구를 껴도 좋지만 전투 라이프는 공격 옵션이 달린 용사 세트로 가고 도민에게 장비시켜서 생존력을 올리는 걸 추천합니다. 종결급이긴 하지만 팔라딘 장비에도 단점이 있긴 한데 몸통 부분이 상하의 세트로 하나로 쳐지기 때문에 방어구 옵션이 두 개를 손해보는 단점이 있습니다. 그래도 높은 방어력이 어느 정도 보완을 해주기 때문에 도민용으로 맞춰주면 좋습니다. 저도 아직 마지막 망토를 얻지 못해 풀세트는 불가능하지만 사용하며 꽤 만족 중입니다. 이상 판타지 라이프 i 팔라딘 방어구 영상이었습니다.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